저희 아직 조금 입장 조금 걸려서 저기 앉아 계시면 좀 이따 도와드릴게요.
어린이 청소년 영화제를 축하합니다.
꽃심이한테 간다. 꽃심이. 아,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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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
박수로 응원.
여기까지 올리고 다 지금 나오는데.
네, 이제 곧 어, 마이크 만지지 마. <laughs> 네, 이제 예, 저희 개막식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아, 장례가 정리되는 대로 바로 저희 트레일러하고 오늘 개막작 예, 예고편을 상영한 다음에 개막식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어, 개막식 어, 세팅을 지금 아직 조금 덜 끝나서요. 네, 지금 엄청 손가락이 안 보이도록 엄청 열심히 하고 계세요. 예, 예, 저도 마음이 되게 바쁜데 예, 생각보다 지금 잘 안 돼요. 손가락에 그 한계가 있어가지고. 네, 네 이제 예, 준비가 준비가 된 거죠? 네, 네. 이제, 이제 예, 저희 트레일러와 개막작 상영을 아, 한 후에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